밀리면 저 국도 타고 가야지.
지금 밀리기 시작하는 거요?
어, 계속 좀 밀려고 있잖아. 차량 증가로 밀린다고 그랬어.
추석날 엄마 집에다가 불질렀대. 사십 대 아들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장가 안 가고 막 이래서 그런가? 응?
내 나를 이렇게 나가지고 힘들게 있느냐. 원인은 그거야.
여기 있잖아. 단속구간 이동식.
아니, 저 통영수로 저 실시 저 교통정보 많이 밀리면은 어 뭐야 그저 국도 타고 남아서 내려갖고 국도 타고 오려고 이제.
형 지나갔어요?
안 지나갔지.
원활한데?
어?
원활해.
통영국도로?
응.
이거 뭐가 오늘에 하나 안 오는데.
세종까지 원활한데 구간 약간 약간 서행하는 데가 있어.
응.
작어. 서행하는 데. 노란 표시야. 빨간 게 아니고. 응?
좀 이대로 상당히
세, 세종까지. 음, 진주 통영
세종까지 가면 세종까지 가면 경부 이게 연결 경부하고 연결되는데 가다가 여하고 대전에서
함양. 봐봐. 원활해. 함양에서 함양에서 장수 쪽에 조금 빠져.
어
서행이야. 장수까지.
장수까지 뭐 한창인데.
음, 몇 미터가 서행 한 삼십오 분 동안 서행. 여기, 여기에서 짧아. 요거는 빨간 데 지금 지, 지나가는 거야 지금. 빨간데. 지금 빨간 데 지나가는 거야. 지금 지금 여기 지나가는 거야. 요거, 요거 빨간 거.
어.
요거 지나면 노란 표시까지 장수까지 장수 못 가서까지 서행.
어.
근데 보편이 이렇게 생겼어.
어, 그 많이 서행을 많이 하네.
서행. 응, 서행.
그럼 어떡하지?
세종까지.
서양을 많이 하는데? 나가야겠어, 이거.
응?
나가갖고 전주로 가가지고, 전주에서, 저, 과제 여기 일이
응. 전주로 갈 수 있나? 무료로 해봐? 전주에서도 마찬가지지 않나?
일단은 전주로, 남원으로, 나, 남원으로 찍어봐, 남원으로. 거기서.
여기서?
아니, 거기서. 아니, 여기서 였다, 남원으로. 이거 취소시키고, 경로, 정리 종료고, 남원 들어보자.
전주 하는 게 안 나서?
아니, 남원에서 연결가게 다른 데로 또, 알- 저거, 저, 그 어디지? 그, 뭐, 뭐. 금산 쪽으로 또 알려줄까 무슨 게. 그럼 멀어, 그쪽으로 가면. 내가 보니까.
남원 뭐라 그래?
뭐, 그냥 남원 하면 나오잖아. 그 눌러봐. 어, 뭐 아무데나 찍으면 되지. 광주, 원주라고, 남해군. 전라북도 남원, 저, 이렇게, 전라북도 남원 쭉쭉 나오고, 전라북도 나오면, 그거 눌러버려.
남원시가 어디야?
이게 남원, 전라북도 남원, 남원신가?
여기 전주 남원 관광원?
어, 완산구요?
완산구인데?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여기다 해봐, 여기, 여기. 아, 전북?
전북 남원.
왜 그래?
그거 지우고. 전북 남원.
아, 금방 했었는데 왜?
일단 지우고 이거.
아니, 여기에서 전북을 들어가면 된잖아.
어, 그래갖고, 어, 어.
남원시 도룡동 나오잖아, 아이씨. 이런 아이씨래? 응?
저, 그게 맞아?
응. 한 시간. 영. 고속도로? 무료?
무료. 한 시간.
한 시간 십삼. 거기서 돈 받네? 육천오백 원? 무료인데도?
무슨
새로 난 도로라 그런가 보다.
그냥 갈까? 어쩔까, 이거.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실제 교통 규제에 따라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이거니까, 아, 이거는 남원이지?
통행 요금은 육천오백 원입니다.
응.
지금 아까 그 실시간 보니까 빨간 데가 많아.
응.
그러면 걔도 이런 식으로 갔다 왔다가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야. 그 남원으로 가. 여기서 남원은 얼마 안 될 텐데.
한 시간 십일 분.
어, 그 정도 안 걸리는데, 들어가면.
지금 이게 국도지?
왜 나가는 데가 없어? 어?
여기 국도지 지금 아까 해놓은 게?
어.
이대로 가면 국도로 가요?
어, 칠 킬로미터 정도 있어. 거기서 나가는 봐.
음. 그럼 나가봐. 여기서 빨라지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서행이지. 아까는 그 빨간 거고.
여기 그 빨간 데가 지금 가, 아까 보니까 그거 보니까 많잖아. 구간 구간.
금산이가 어찌 이렇게 날
상서서 나가라는 얘기인데 상서, 상서가 된다.
원활한데 그냥 가지. 이 정도면. 안 그래요? 저쪽에선 더 밀려. 전주 쪽에.
그래 그런데 국도도 밀리판인데 그쪽으로 그냥 가봐.
응? 그럼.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이게 경부고속도로예요? 통영?
백삼십칠 킬로미터 여기 통영고속도로. 지금 현재 통영고속도로 이게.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통영 대전고속도로.
실제 교통 규제에 따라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통행 요금은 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통영 대전. 대전. 어느 날 빨간 게 하나도 없어졌는데?
노란 선은 이렇게 이렇게 서행이 이렇게 서행이 서행이라는 얘기 아니야?
응, 이 정도.
요 정도 백 킬로미터.
그랬다가 여기서 또 빨라. 구간 구간 게 이해해야 될걸?
어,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건 저쪽 거.
아, 저쪽 오는가?
응.
어.
통영 방향, 이건 청원 방향.
올라가는가? 상행선 하행선?
응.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쭉, 음, 쭉. 너 내 밑이냐?